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분과 하나님의 나라를 파괴하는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창세기는 모세가 썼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뿌리를 알려주시고 그리고 또 그 정체성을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를 기록했습니다. 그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사백 년이 흘렀으니까 그 조상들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분이 주권자이시다. 그분이 다스리신다. 그러면서 만물의 창조, 인간 창조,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해서 타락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이 장에서 아담을 이끌어서 에덴 안으로 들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덴은 기쁨의 동산입니다. 상함도 해함도 없는 곳입니다. 어둠이 없는 곳입니다. 빛만 있는 그곳에서 아담은 유혹을 받아 그곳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무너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무엇이 부족합니까? 아무것도 부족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로지 유혹을 받아서, 유혹을 받아서 교만해지고 싶은 마음, 또 그 인생이 정말 다른 호기심에 이끌려서 잘못된 길을 걸어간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은 우리에게 중요한 그런 많은 교훈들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단은 지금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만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계속 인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면 또 사단은 파괴하고, 이런 가운데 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 뱀이 하와에게 질문하는 내용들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일 절에 보면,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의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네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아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먹지 말라고 했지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뱀은 간교하게 말씀을 왜곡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뱀의 유혹을 통해 가지고 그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자기가 따먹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단은 보이는 것을 가지고 유혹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에덴 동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열매를 먹는 날에는 내가 먹는 날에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왕과 신하, 창조주와 피조물, 넘어서도 넘을 수도 없는 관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인간에게 모든 권한을 주셨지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다스림 안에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될 텐데 뱀의 유혹을 받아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것입니다. 왕을 버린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깨뜨리라는, 깨뜨렸다는 사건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 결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버린 것입니다. 물론 이 창세기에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갔다 그런 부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구속사를 계속 계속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회복하는 사건에 있어서 성령의 역사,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나라 축소판입니다. 그 하나님이 왕 되시는데 그게 백성인 아담이 하나님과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깨뜨려버린 사건이 선악과 열매를 따먹는 사건입니다.
음.
넘지 말아야 될 그 선을 넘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인생에 저주가 오고 파탄이 오고 하나님과 관계가 다 끊어져 버리고 고통이 그 삶을 지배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만약 에덴 동산이 아담과 하와의 소유물이었다면 거기서 쫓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관계를 유지할 때는 그곳에서 영원히 살 수 있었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을 때 거기서 추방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만큼 하나님과 인간 간의 관계 속에서 깨뜨리는 세력이 있는데 이것이 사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질서, 아름다운 조화, 행복한 그 관계 속에 사단이 침투함으로 말미암아서 분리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주가 오게 만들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 인생들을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선하신 그분이 선하신 뜻대로 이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아름다울 수밖에 없지요. 악이 없는 그곳에 악이 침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둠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름답던, 그 행복했던 그 에덴 동산이, 기쁨의 동산이 슬픔의 동산, 저주의 동산이 되고 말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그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그곳에서 영원히 사는 그런 존재에서 사단의 개입으로 말미암아서 관계가 깨트려진 이 사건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이 악한 세력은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과 팔 절, 구 절에 보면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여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아멘.
대적 마귀는 사자가 그 먹잇감을 찾아서 혼신의 힘을 다한 것 같이 믿음의 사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수많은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는 영적 싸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 영적 싸움의 실체를 알아야만이 어디에서 나를 공격해서 지금 나를 무너뜨리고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은 그냥 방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후손을 셋을 주시고, 그리고 또 홍수 이후에 노아의 그 후손 가운데 셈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또 그 후손 가운데 아브라함을 구별해서 불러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무너지면 또 세우고 무너지면 세우고 그러면서 계속 계속 그 역사를 발전시켜 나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들과 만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성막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고, 아멘.
아멘.
그 불꽃 같은 그런 엄위하신 그 하나님이 인간과 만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성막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고 교제하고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이 성막이 성전이 되고, 그리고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뿔뿔이 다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멘.
그런 이스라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영적 이스라엘로 바꿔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그것이 가능했다면 니고데모 같은 사람은 정말 가장 훌륭한 종교인이고 신앙입니다.
아멘.
그러나 이 니고데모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총을 알지 못했습니다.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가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다, 볼 수 있다. 이것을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은 성령으로 난 자이다, 성령으로 태어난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같이 오늘도 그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성전이 될 수가 없고, 그리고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 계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반드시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과 성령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백 퍼센트 인간, 백 퍼센트 신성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성령을 받지 않고서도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과 함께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성령의 역사를 계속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신앙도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그리고 진리 대신 말씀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허공을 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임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승천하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함께 하십니까? 성령과 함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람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길에서 이 악한 세력은 껍데기뿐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인으로만 남아서 신앙생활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깊이 경험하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런 겉모습만 화려한 그런 신앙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반드시 인을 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는 내 것이야 하면서 이렇게 보증하는 성령의 인을 치시는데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십사 절에 보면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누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이 통치가 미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이 임재해 계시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대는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영적으로 통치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교회를 무형의 교회, 유형의 교회로 나누고 있습니다. 볼 수 없는 그 무형의 교회에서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쁨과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공동체가 무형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동행하시며 우리를 다스리며 이끄시며 예배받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끊임없이 파괴하는 자는 예배가 형식이 되고 그리고 그 주님의 임재가 형식이 되고 껍데기만 남는 그런 신앙으로 전락하기를 원해서 수많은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파괴하는 자의 그 유혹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 되시는, 진리 되시는, 우리에게 영원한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오늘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분의 통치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